씬3. 자, 안녕하세요. JOOJOOTV입니다. 이제 전문가를 모셔두고 한번 이 FTR 1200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구성환 차장입니다.
아, 구성환 차장님이시고요.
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은 인디언모터사이클 이태원점에 오셔서 여기 차장님 찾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바이크 설명 좀 도와드리면.
네.
네.
일단 이 FTR1200S 모델은 2019년도에 이제 출시된 모델이고요.
네.
미국에서 이제 유행하는 American flat track race 대회에 참전하는 바이크를 공도용으로 만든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안 그래도 오늘 시승한 차가 타이어가 너무 상태가 좋다 보니까 새 거에 가깝다 보니까 제가 막 타진 못했어요.
네. 네.
근데 타이어가 이게 특별히 제작된 타이어라고 아까 전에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일단 flat track race용으로 사용되는 타이어를 던롭과 이제 기술 제휴를 해서 공도용으로 이제 만들어낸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모델에는 채택이 되지 않는 이 FTR만 쓰여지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뭐 on-road에서 어느 정도 접지력은 충분히 나오고.
네, on-road, 오프로드 충분한 접지력이 나올 수 있게끔 개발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네.
17인치인가요?
타이어 사이즈.
<laughs> 우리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이런 거. <laughs> 타이어 사이즈는 18인치.
네, 18인치. 네.
야, 이게 차고가 정보가 좀 있어요. 이게 제가 까치발이 되더라고요. 앞뒤, 와, 앞에 19인치, 뒤 타이어 18인치.
네, 앞에는 19인치. 네. 네. 네.
와, 타이어 휠 사이즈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확실히 아메리칸 바이크라서 그런지 크기가 다 어느 정도 포스가 있네요.
네. 네. 일반적인 아메리칸 스타일의 바이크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조금 어떻게 보면 스포츠 네이키드에 가까운 스타일로 좀 나와 있는데, 인디안이란 브랜드가 아무래도 좀 기존에 이제 클래식하고 좀 오래된 스타일, 이제 옛날 스타일의 어떤 바이크다 보니까 이 FTR이라는 모델이 처음 나왔을 때 저희도 좀 많이 생소했고요.
네. 네.
지금도 사실 인디안에서 이런 바이크가 나오나 하는 좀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와, 진짜 너무 극과 극을 지금 달리고 있어가지고 그냥 투어러용이었던 인디안 바이크가 너무 야생마 같은 애를 지금 만들어 놔가지고 와, 힘이 넘쳐나더라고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마력이 120마력.
120마력이고요. 네, 배기량은 1230cc 정도 됩니다.
와, 1230cc에 120마력.
네.
제가 그냥 체감상으로 한 130마력 된다고 아까 전에 막 리뷰하면서 이 대략 한 130마력 나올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설명을 했는데 120마력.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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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게는
무게는 230kg대.
무게감은 있어요. 확실히 무게감은 있는데 출력에서 그 무게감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머플러 사운드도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일단 요 레플리카 버전, 이 FTR 모델이 총 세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시승하셨던 모델은 이 모델하고 동일한 모델이고요.
네네. 네.
플랫 트랙 레이스에 참가하는 모델의 어떤 페인팅하고 그런 디자인을 그대로 이제 차용한 스타일의 바이크고요.
네.
이 컬러 명칭 자체가 이제 레이스 레플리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래 순정인가요?
네. 네, 지금 저희 시승 차량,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이라든지 그런 기타 모든 게 다 순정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네.
네.
와, 이런 금색, 이 색깔 조합이, 진짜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네.
이게 클래식한 앤틱 가구랑도 뭐 그런 느낌도 있고, 막 블랙펄에서 오는 그 반짝임도 그렇고, 이게 안 어울릴 것 같은 게 너무 예쁘게 잘 섞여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이 모델은 이제 실물로 보셔야만 요 느낌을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 세 가지 모델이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얘는 FTR1200S
네. 1200X 중에서 이제 레플리카 버전. 네.
레플리카라는 모델이고, 다른 모델은
네. 네, 그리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 이제 1200S 기본 모델이고요.
요 모델이 1200S 기본 모델.
보시는 것처럼 이제 네, 머플러가 아크라포빅이 아니라 이제 일반 순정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요.
순정 머플러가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서스펜션하고 이쪽 프레임 자체가 레드 컬러가 아니라 이제 블랙 색상으로 기본으로 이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레플리카 모델은 이렇게 레드 라인으로 이렇게,
네, 레플리카만 이제 프레임이 레드 컬러로 칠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또 이게 너무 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걸 하실 수 있겠지만 아크라포빅이 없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고 또 나머지 하나 모델이,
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기본형 모델이고요. 네, 조절식 서스펜션이 없고 전자장비들이 이제 최소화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계기판도 보시면은 기존에 시승하셨던 차량하고요. 계기판도 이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그냥 아날로그 계기판, 여기 디지털 조금 안에 들어가 있고요.
네, 아날로그 방식의 계기판. 네.
얘는 전자 서스펜션이었나요?
네, 조절식 서스펜션입니다. 네.
아, 이렇게 손으로 조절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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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단계가 하드랑 소프트랑, 이게 몇 단계로 되어 있는지는,
네, 네.
디테일하게 모르신대요. <laughs> 원래 인디안 이렇게 크루저 장르가 좀 이렇게 전문적이신데 얘들이 지금 튀어나온 지가 지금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나중에 차츰차츰 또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언제, 작년에 아마 런칭이 됐죠?
네, 런칭 자체는 작년 봄에 저희가 서울 모터쇼에서 런칭을 했었습니다. 근데 인증 문제로 본격적으로 출고가 되기 시작한 거는 10월 이후부터가 됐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폭발적인 관심이 조금 많이 사그라진 상태에서 저희가 좀 조용하게 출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지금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2020년 모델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인증이 이제 유로 5다 보니까 아직 조금 delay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2019년형은 그래도 물건을 조금 확보해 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올해는 사실상 2020년형 모델을 판매를 하는 게 좀 불가능한 상황이다 보니까 19년형 모델들을 이제 다수 확보해 놓고 있고요.
네네.
지금 전시돼 있고 판매 중인 차량들은 다 19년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020년하고 19년하고 차이가 좀 있나요?
기본적으로 요 레이스 레플리카 버전은 그대로 나오고요.
네.
기본형 모델이 조금 이제 랠리 컨셉을 해서 스포크 휠이 들어가고 앞에 windshield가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으로 새로 출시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인증 문제가 좀 있다 보니까 이거 정확하게 언제 나온지는 조금 아직은.
네. 아무래도 지금 예상하는 거는 2021년식으로 인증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인디안에서 이런 multipurpose라고 하는 게 맞겠죠?
GS 쪽하고는 조금 또 차이는 있긴 하지만 장르적으로는 크게 네, 네, 맞습니다.
조금 멀긴 한데 그냥 네이키드에서 살짝 살짝 걸쳐지는 올라운드를 잡을 수 있는 인디안 바이크 tracker.
정확하게는 트래커, 네, tracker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국내는 사실상 그런 장르의 바이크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장르적으로는 딱히 구분을 지을 수는 없는데 스포츠 성향을 많이 가진 네이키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설명도 친절하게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자, 인디안 바이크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구성환 차장님 오셔서 찾으시면 시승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인디안 바이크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이태원점으로 오시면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오픈, 오프, 여기 on off 시간이
저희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휴일은 따로 없으신가요?
휴일은 이제 <clears throat> 공휴일 같은 때는 저희가 4시까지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네.
네, 휴일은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이제 매장을 휴일.
토요일, 일요일은 휴무시니까 피하셔서 오셔야 된다는 거. 네. 오늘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어색하죠?
땀이 막 삐질삐질 나네.
<laughs>